이번 시간에는 마이크로바이옴과 우리의 근육 건강이 어떻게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은 헬스케어계의 가장 큰 게임 체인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 차례의 강의를 통해서 어떻게 저희가 먹고 사는 것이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약과 같은 물질인 대사체로 바뀌어서 저희의 혈액까지 들어오는지 설명하였고, 이런 과정을 두고 과학자들은 마이크로바이옴이 우리 몸 안에 제약회사라고 하는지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 사람이 얼마나 건강한지에 대한 차이점이 자신의 유전자뿐만 아니라 마이크로바이옴에 의해서 좌지우지 될 수 있다는 것은 과학계가 이미 인정하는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는 이 두 여성은 일란성 쌍둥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명은 고도 비만이 되었고 한 명은 마른 상태로 있을 수 있는데요. 이 둘이 백 퍼센트 동일한 유전자를 가진 일란성 쌍둥이임을 고려할 때 비만이 유전자로부터 시작된 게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연구자들은 이들의 마이크로바이옴을 쥐에 이식해 보았을 때 비만인 사람의 마이크로바이옴을 받은 쥐는 비만이 되고 마른 사람의 마이크로바이옴을 받은 쥐는 마른 상태로 있는 걸 보면서 우리의 마이크로바이옴이 우리의 건강에 밀접한 관계가 있는 두 번째 유전자와 같다고 하여 마이크로바이옴의 second genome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의 대가인 이스라엘의 엘리나브 그룹에서도 각 사람이 가진 마이크로바이옴의 차이에 따라 똑같은 사과 하나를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각각 이 사과에 대해서 반응하는 혈당이라든지 인슐린의 레벨에 큰 차이가 있음을 발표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한 사람이 먹는 음식이 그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염증 유발 물질이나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촉발하는 trimethylamine oxide와 같은 물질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어떠한 장내 미생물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걸 먹어도 누구는 건강하고 누구는 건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최근 알려진 바에 따르면 마이크로바이옴의 차이에 따라 근육 건강도 많이 다를 수 있다는 논문들이 다수 발표된 바 있는데요. 이 논문은 보스턴 마라톤을 뛰는 마라토너들의 장내 미생물을 비교한 결과 실제로 마라톤을 잘 뛰는 사람들의 장에서 베일로넬라라는 미생물이 많이 증가하고 이 베일로넬라라는 미생물이 핵심 postbiotics 지표 중 하나인 프로피온산을 생성하는 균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연구자들이 이 베일로넬라라는 미생물을 빼서 쥐에게 넣어보고 또는 이 미생물이 만들어내는 프로피온산을 쥐에게 넣어줬을 때 쥐가 트레드밀을 월등히 잘 뛰는 것을 발견함으로써 우리 몸 안에 있는 베일로넬라라는 미생물의 유무에 따라서 근육 건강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시사한 내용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저희가 많이 소통해왔던 단쇄지방산이라는 물질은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만 만들어지는 물질인데, 단쇄지방산의 양이 많은 사람은 G protein coupled receptor라고 하는 지피알 사십삼의 수용체가 자극을 받아서 혈액 내에 있는 에너지가 근육과 간으로 더 잘 갈 수 있는 반면에 단쇄지방산이 적은 사람은 이러한 에너지가 지방으로 더 잘 축적이 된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렇듯 마이크로바이옴과 근육은 양방향 소통을 하는 장기들로 마이크로바이옴 근육 하이웨이라고도 불리며, 저희 마이크로바이옴 솔루션에서 목표하는 마이크로바이옴 다양성과 postbiotics가 개선될 때 근육의 건강과 기능 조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다수 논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운동선수를 위한 장내 미생물 프로파일을 디자인할 수 있다는 논문들도 나와 있고요. 똑같은 양의 운동을 함에도 불구하고 마이크로바이옴 친화적 식단 또는 비친화적 식단을 섭취했을 때 근육 기능이 차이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운동과 더불어 마이크로바이옴 친화적 식단을 할 때 마이크로바이옴의 다양성의 증가 및 postbiotics 물질에 따라 전신의 염증 반응이 조절이 되고, 이러한 염증 반응은 바로 근육의 건강까지도 이어져서 똑같은 운동을 하는 운동선수임에도 불구하고 마이크로바이옴이 좋은 운동선수가 근육 생성과 근육의 운동량이 더 좋아질 수 있다는 내용들도 시사된 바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많은 연구 논문들을 통해 마이크로바이옴은 근육 건강과도 깊은 상관관계가 있음을 확인했고, 이러한 연구 트렌드에 발맞춰 이번 마이크로바이옴 솔루션 출시 이 주 전을 맞아 결과지에 근육 건강 관련된 장내 미생물의 분석 항목을 추가하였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베일로넬라와 같은 미생물들의 지표를 이용해서 골격근량과 연관성이 있는 미생물들을 내 장에 얼만큼 보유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건강관리에 유용하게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면역과 체지방 조절과 관련된 항목, 내 미생물 지표들도 최근 연구 동향을 반영하여 업그레이드했고 더 정확하게 나의 마이크로바이옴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